안녕하세요. 간호사 설계사의 보험솔루션 메디컬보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메디컬보험의 제이쌤입니다. 치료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도 있다. 암병동에서 7년을 근무를 했어요. 보험심사과에서 암환자 심사 내역을 심사를 했었거든요. 불필요한 특약은 빼고 제한적이던 보장을 보완할 수 있다. 전이암은 그룹이 얼마나 세분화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시는 내용인 바로 보험금 청구 시 필요 서류에 대한 부분입니다. 살면서 보험금 청구 한 번쯤 해보신 경험들 있으실 텐데요. 그때마다 매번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헷갈리고 어려움을 느끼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보험금 쉽게 청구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대로만 준비하시면 보험금 청구 놓치는 일 없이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의 순서입니다. 먼저 보험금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보험 청구 서류를 한 번에 제대로 준비해서 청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보험사는 오로지 소비자가 제출한 보험금 청구 서류상의 의료 기록만으로 지급할 보험금을 산정하는데요. 만약 필요한 서류가 누락된다면 내가 받아야 할 금액을 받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먼저 통원 치료 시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병원비를 지불한 뒤에 영수증을 받아 보험금을 청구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영수증만 제출해도 보험금을 지급하는 회사가 있고 영수증만으로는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엔 보상과에서 전화가 와서 또 다른 서류를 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 종종 있으셨죠? 앞으로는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내역서, 환자 보관용 처방전, 그리고 약국 영수증 이 네 가지 서류는 하나의 세트로 생각하시고 꼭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네 가지 서류는요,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는 서류입니다. 간혹 진료비 영수증 대신에 카드 전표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카드 전표로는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급여와 비급여로 치료비가 나눠져 있는 진료비 영수증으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또 중요한 서류가 있는데요. 바로 진료비 세부 내역서입니다. 진료비 세부 내역서는 내가 어떤 치료와 검사를 받았는지 세부적으로 나와 있는 서류이기 때문에 청구를 진행할 때 보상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서류입니다.
보험회사도 이 서류를 보고 어떤 치료와 검사를 받았는지 확인 후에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처방전을 발급받으실 때 약국 제출용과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같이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굳이 같은 걸 왜 두 개를 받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약국 제출용 처방전만 받게 되면 약 처방을 받기 위해 제출을 하기 때문에 내가 가질 서류가 없게 됩니다. 이 처방전에서는 보험금 청구 시 중요한 부분인 질병 코드가 적혀있는 서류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병원에서 처방전을 발급받으실 때 약국 제출용 처방전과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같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간혹 병원에서 질병 코드가 적혀있지 않은 처방전을 줄 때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병원 원무과에 질병 코드를 추가해달라고 요청하시거나 수기로 적어달라고 하시고 옆에 병원 도장을 찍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서류로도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사실을 잘 모르셔서 비싼 진단서를 2만 원 정도 내고 매번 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진단서 비용으로 2만 원을 지출하고 나면 내가 받아야 할 보험금이 소액인 경우에는 오히려 손해를 보시는 안타까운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비싼 진단서 떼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 통원 치료 시에 알뜰하게 청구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제 통원 치료 시에는 준비해야 하는 서류를 확실하게 아셨을 텐데요. 그럼 수술 시에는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할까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건강검진으로 대장 내시경을 받다가 용종이 발견돼서 용종 제거술을 했는데 그럼 이때도 진단서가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비싼 진단서 떼지 마시고요. 수술 확인서나 진료 확인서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보통 병원마다 차이가 있지만 수술 확인서나 진료 확인서는 3,000원에서 5,000원 사이 정도면 뗄 수 있습니다. 2만 원의 진단서를 떼는 것보다 훨씬 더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만약 수술 확인서를 병원에서 떼줄 수 없다고 한다면 진료 확인서를 떼달라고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점은 진료 확인서에 대장용종 제거하였음이라던가 폴립 제거술 이런 문구가 꼭 있어야 합니다. 그럼 실비보험과 수술비 모두 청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입원을 했을 경우에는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통원 치료비 세트라고 말씀드린 4가지 서류와 초진 기록지 입퇴원 확인서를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초진 기록지는 보험사가 요청할 경우에만 준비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때도 비용을 들여 진단서를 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진단서는 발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단서는 보통 내가 보험금을 받는 기준으로 100만 원이 넘을 경우 또는 보험약관상 특정 진단서 제출이 요구되는 경우에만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통원 치료를 했을 경우에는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내역서, 환자 보관용 처방전, 약국 영수증 4가지를 준비하시고, 수술을 하셨을 경우에는 수술 확인서 또는 진료 확인서를, 입원을 했을 경우에는 네 가지 세트라고 말씀드린 서류와 초준기록지 또는 입퇴원 확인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서류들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 앞으로 실비보험 청구는 쉽게 쉽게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제 고객분들께 항상 병원을 가시기 전에 꼭 저에게 전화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보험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보상이 되고 안 되고가 다를 수 있고 병원 또는 치료법 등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보상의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몸이 아프신 고객님께서 이런 복잡한 것들을 잘 고려하셔서 병원에 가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 가시기 전에 꼭 전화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최대한 치료도 잘 받으시고 보상도 잘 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보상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메디컬 보험 랩 채널로 문의 주시거나 전화, 카톡으로도 도움드리겠습니다. 아직 보험금 청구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이 영상을 주변 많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